끝나지 않아.
위험한 생각이 들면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이 싸움 내가 돕게 해줘.
공평하게 겨루자.
응, 괜찮아, 괜찮아.
너희랑은 말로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자, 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생명은 숨쉬는
덤벼보시지. 시간 다 됐어.
대가를 치러야 내가 돕게 해줘.
공평하게 겨루자. 보상이다. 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본질은 한결같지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야!
내가 돕게 해줘.
줄 서서 덤벼보시지. 시간 다 됐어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연구할 만해.
공평하게 겨루자. 너희랑은 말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내가 돕게 해줘.
사양하지 마. 덤벼보시지. 보상이다. 절대 안 돼.
모든 분자.
거기 똑바로를 서봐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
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내가 돕게 해줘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줄 서서 공평하게 겨루자. 하하, 시간 다 됐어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아름다워.
거기 똑바로를 서 덤벼보시지. 보상이다.
본질은 한결같지.
위험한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대가를 치러야 내가 돕게 해줘.
줄 서서 정말 덤벼보시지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자, 오늘 밤 물결 메아리.
너희랑은 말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
자기 똑바로 들 공평하게 겨루자.
내가 돕게 해줘.
줄 서서 쳐 <laughs> 보상이다.
끝나지 않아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사소한 기회도 놓치지 마. 내가 돕게 해줘.
덤벼보시지. 시간 다 됐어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연구하는
너희랑은 말로 안 되겠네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 공평하게 겨루자.
어? 내가 돕게 해줘.
자기 똑 보상이다.
어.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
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.
덤벼보시지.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줄 서서 정말 <laughs> 시간 다 됐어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